1단계 11호 4주 물방울. 여러분, 물의 순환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물의 순환이란 물 분자가 대기, 육지, 담수와 해양 사이를 형태 변화를 하며 이동하는 것이에요. 이 책의 내용은 물의 순환 과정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낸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이제부터 물방울의 여행을 따라가 볼까요? 어느 뜨겁고 무더운 여름날 키가 큰 소나무와 꼬마 물방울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꼬마야, 난 목이 마르단다. 아무래도 너를 빨아 마시고 목을 좀 축여야겠구나. 그러자 물방울은 펄쩍 뛰며 말했습니다. 안 돼! 나는 바다로 긴 여행을 떠나야 한단 말이야. 바람도 쐬고 세상 구경도 하고 말이지. 그때 하늘에서 소나기가 한 줄기 세차게 내렸습니다. 그 사이에 물방울은 소나무에게서 살짝 빠져나와 산골짜기의 개울물로 나섰습니다. 아, 시원하구나. 좋다. 꼬마야, 몸 조심하라고. 그래, 우리 또 만나자. 안녕. 물방울은 쏟아지는 빗방울 친구들과 어깨동무를 하면서 즐겁게 떠났습니다. 개울을 지나 조금 넓은 시냇물로 들어섰습니다. 갑자기 가재 한 마리가 발바닥을 꼬집고 달려들었습니다. 히히, 따갑다. 입맛 조심해. 내 발에 밟힐라. 그러다가 저 멀리 모래성 쌓기를 하면서 놀고 있는 어린이 친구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렇지. 저 애들하고 놀면서 쉬었다 가야지. 물방울은 이렇게 마음먹었습니다. 물방울은 어린이들이 파놓은 물길을 따라 모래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성 안에는 먼저 온 피라미며 모래무지, 다슬기, 메기, 미꾸라지 따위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물방울은 한참 동안 신나게 어울려 놀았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의 누나가 언덕에서 소리쳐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자 어린이들은 너도 나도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얘들아, 그대로 가버리면 어떻게 하니? 성문을 열어놓고 가야지. 물방울은 꼼짝없이 갇히고 말았습니다. 저녁놀이 붉게 물들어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아직은 옆을 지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물방울은 성 안에 갇혀서 갑갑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마침 건너편 원두막에서 꼬부랑 할머니가 노랑 참외랑 수박을 광주리에 가득 이고 냇물을 건너왔습니다. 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모래성을 밟고 지나가 주세요. 아니나 다를까 할머니가 모래성을 밟고 지나갔습니다. 그 바람에 성벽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됐다! 나가자! 할머니 고마워요. 물방울은 친구들과 함께 모래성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물방울은 또 한 번 갇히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물길을 잘못 따라가다가 논으로 들어선 것입니다. 물방울은 논두렁 안을 몇 번이고 돌면서 찾아보았지만 물꼬가 꽉 막혀서 나갈 데가 없었습니다. 물방울은 그날 밤을 거기서 자고 다음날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개구리는 개굴개굴, 풀벌레는 찌르르 찌르르, 별님은 총총, 물방울은 키 큰 소나무 친구가 생각났습니다. 문득 외롭고 슬픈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날 물방울은 아침 일찍부터 서둘렀습니다. 어디 구멍난 데가 없을까 하고 다시 한번 찾아보았지만 빠져나갈 틈이 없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그런데 한낮이 다 되어서 농부 아저씨가 삽을 들고 나와 물꼬를 텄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이제 살았다. 물방울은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물방울은 콧노래까지 흥얼거리면서 둥실둥실 떠갑니다. 이번에는 커다란 철교 밑을 지나서 갑니다. 물방울은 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넓게 탁 트인 강물과 강변 양쪽으로 우뚝우뚝 서 있는 건물들, 그리고 하늘을 찌를 듯이 높이 솟아있는 공장 굴뚝 등이 참으로 볼만한 구경거리입니다. 물의 힘으로 전기를 일으킨다는 수력 발전소가 있는 넓은 호수도 지나갔습니다. 아이쿠 엉덩이야. 낭떠러지가 너무 높구나. 물방울은 바다가 가까워지면서부터는 어떤 어부 아저씨의 고깃배에 함께 타고 갔습니다. 고깃배의 갑판 위에 물통 위에 버티고 앉아서 말입니다. 이번엔 다리도 아프지 않게 참 잘 왔다. 물방울은 속으로 생각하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마침내 눈앞에 푸른 바다가 나타났습니다. 야, 바다는 정말 넓고도 넓구나. 저 멀리 바다 끝이 하늘과 딱 닿았어. 갈매기도 끼룩끼룩 울고 있었습니다. 물방울은 해수욕장에서 재미있게 놀면서 지냈습니다.
여러 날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물방울은 새로 사귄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육지에선 큰일이 났다는구나. 아니, 왜? 온 산과 들판의 풀과 나무들이 목이 마르대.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도시와 농촌이 온통 가뭄으로 고생이라는 거야. 물방울을 깜짝 놀랐습니다. 뭐야? 나무 친구들이 목이 말라 애타게 찾고 있다고? 해님, 해님, 소나무 친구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린 또다시 만나기로 약속했단 말이에요. 그날 밤 물방울은 기도를 올리고 잠이 들었습니다. 물방울은 꿈속에서 소나무를 만났습니다. 혼자만 편하고 재미나게 지내느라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키 크고 다정한 그 소나무 친구였습니다. 이튿날 해님이 솟았을 때 물방울은 바다에서 하늘 높이 둥둥 떠올랐습니다. 다른 물방울들은 따가운 햇볕이 싫다고 물속으로 깊이 숨어들었지만 그는 참고 견뎌냈습니다. 소나무야, 염려 마. 내가 간다. 꼬마 물방울은 소나무 친구를 멀리 소리쳐 불렀습니다.